가평군 설악면 엄소리에 레미콘 공장을 설치하려는 허가 서류가 접수됐습니다. 주민들은 시설 폐쇄를 당한 양평의 레미콘 공장이 이전하는 것 아니냐며 반대 대책위를 구성하고 허가 반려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정필 기자입니다.
설악면 엄소리는 반딧불 마을로 불립니다. 반딧불이와 다슬기가 대량으로 서식하면서 청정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유로움과 느림이 있는 반딧불이 마을은 냇가엔 다슬기가 많이 잡히고 맑음과 청정함을 자랑합니다. 그런데 지난달 이십사일 양평의 한 레미콘 업체가 공장 설립 허가를 신청하면서 마을이 시끄러워졌습니다. 주민들은 대책위를 구성하고 주민 이천오백삼십구 명의 서명을 받아 허가 반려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미콘이 들어온다라고 그러면은 첫 번째가 환경이 파괴가 되고, 두 번째는 수질이 오염이 돼서 식수 걱정해야 되고요. 크게 세 번째는 교통이 마비가 됩니다.
레미콘 공장 부지는 서울 양양 고속도로 옆으로 일 점 육 킬로미터 거리에 설악 아이씨가 있습니다. 주민들은 상수원인 미연천이 오십 미터 거리에 있어 수질 오염을 걱정하고 하천수 부족도 우려합니다. 허가를 신청한 업체는 시설 폐쇄 명령을 받은 양평의 레미콘 업체와 법인만 다를 뿐이지 사실상 한 업체입니다.
가평군에서 어, 인허가 사항에 대한 거는 제반적으로 전체적으로 검토를 하겠지요. 에, 여기가 또 안 된다, 도저히 뭐 어렵다라고 하면 법에 따라서 안 되는 거 어쩔 수 있습니까? 사업장에서 못 하는 거죠.
설악면 주민들은 상수도가 없어 아직도 마을 간이 상수도를 쓰거나 지하수를 마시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이 년 전에도 레미콘 공장을 막아냈다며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김정필입니다.